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월요일이 또 시작되었습니다. 한 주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가을이입니다. 네, 가을이가 세 번째인가? 네, 아마 될 거예요. 교감 나눈 게. 자, 오늘 주신 질문은요, 올해나 내년에 우리 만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환생에 대한 질문이셨고요. 그리고 요청의 말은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 라는 네, 간단한 문장으로 주셨습니다. 되게 저는, 어, 이렇게 간단한 것을 좀 좋아합니다. 요점이 간단하잖아요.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 대부분요, 요청의 말은요, 정말 한, 이, 이만큼 돼요. 그 제가 그걸 빼야 될 때는요, 되게 미안하거든요. 네, 매번 이것도 빼, 이것도 전하지 못하고, 이것도 표현할 수 없고, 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너무 죄송해요. 근데 간단하게 전에 이렇게 짧은 문장으로 주시면요, 제가, 어, 좀 부담이 없어요. 네, 전하기가 너무 편안하고 잘 전할 수 있거든요. 요점이 뭔지를 아니까. 근데 전부 다 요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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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점만 있으면요, 빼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 적어주실 때의 마음을 아는데요. 요청의 말은요, 간단하게 해주시면, 네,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주시고, 질문도 이렇게, 네, 그냥 포인트로 짧게 환생에 대해서 올해나 아니면 내년에 만날 수 있을까? 네, 이렇게요. 질문도 길면요, 그것도 제가 또 정리를 또 해야 되고 시간적으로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질문이 정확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거를 또 손봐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짧은 문장으로 해주시면 제가 작업하는데 너무너무 감사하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교감해서 신청하실 때 질문 주시면요, 질문도 짧고 요점만 간단하게 딱 물어보시고요. 전해달라고 하시는 요청의 말도요, 정말, 어, 전해주기만 하는 거니까요. 한, 내가 괴롭다고 한 푸, 이렇게 하, 하소연하듯이 아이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말 그대로 내가 미처 전하지 못한 말을 굉장히 짧게 요약해서 해주시면 저, 저도 굉장히 편안하게 진행이 되니까요. 그거 잘 부탁드릴게요. 네. 자, 가을이와 교감을 마쳤고요. 이렇게 짧은 질문과 요청 주셨고요. 네, 이제 가을이는 어떤 대답을 원하는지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애틋한 눈망울입니다. 네, 애틋한 눈망울. 가장 처음 보이는 장면입니다. 아이와 눈을 마주보고 있더라고요. 눈동자만 이렇게 클로즈업 돼서, 네, 아이의 눈동자가 너무 가깝게 뚜렷하게 잘 보입니다. 그런데 애틋한 눈망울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슬픈 듯 기쁜 듯 그런 눈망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을아 무슨 일일까? 라고 제가 묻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은 거죠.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가을아 무슨 일이야? 라고요. 엄마에 대한 기억에 잠시 네, 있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엄마에 대한 기억에 대해 예, 잠시 머물러 있었다 합니다. 놀랬잖아. 사실 예, 놀랬거든요. 요 몇 달 동안 뭐 직접적으로 이런 모습을 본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요. 좀 놀랬어요. 보통은 이제 아이들에게 감정적으로 전해받은 정보가 감정적이고 뭐 애잔하고 슬플 때 저도 어쩌다 이렇게 욱해서 어, 하는 경우는 있어도 이렇게 시각적으로 아이가 그렇게 보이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요. 저도 사실 많이 놀랬습니다. 네, 그리고 아무 이야기도 하지 않았는데 첫 모습부터 네, 애잔한 눈빛이라니 네, 좀 네, 뭐지? 네, 이랬, 이랬던 것 같아요. 어, 마치 엄마가 아이를 바라보는 그런 눈망울이었어요. 네, 바뀐, 바뀐 듯한 입장? 네. 지금은 사실 엄마가 별이 된 아이를 바라보는 입장인데, 저희 입장에서는 근데 지금 바뀌었어요. 아이가 엄마를 네, 바라보는데 좀 바뀐 거죠. 엄마, 아이가 엄마가 된 것 같고, 사람이 네, 아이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제가 지금 받고 있거든요. 엄마가 가을이 환생에 대해서 혹시 우리에게 엄마에게 전해줄 게 있는지 알아봐 달라고 부탁하셨어. 가을이 환생은 올해 이루어지게 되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계속적으로 처음부터 애초에 아이 얼굴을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아이의 얼굴이요, 무표정입니다. 네, 그저 저의 얼굴만 그냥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그래서 내년이니? 라고 다시 물어보았습니다. 살며시 엷은 미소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얘기를 했었는데요. 음, 무지개다리 건너서는요, 아이들의 표정이요, 사람처럼 굉장히 풍부한 모습으로 알아채기가 너무나 쉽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지상에서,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땅에서, 지구에서 보이는 아이들은요, 웃는 거 엄마라면 알아챌 수 있는 게, 아, 아이가 지금 웃고 있다라든가 아니면 뭐 화나는 거야, 뭐 으르렁거리니까 알 수 있겠죠. 뭐 이런 간단한 것들은 알 수 있을지 모르지만 미묘한 표정 같은 거는 알아채기가 좀 어렵잖아요. 거의 무표정. 저는 아이들 다 한 칠십 퍼센트는 평소 다 무표정이고, 엄마나 아빠나 어디 갔다 들어올 때 막 좋아하는 얼굴 표정만은 갖고 부르는 게 아니라 온몸으로 아이들은 표현하잖아요. 온몸으로. 네, 근데 얼굴만 보고 엄마 아빠들은 몇 퍼센트나 알아챘는지 모르겠지만, 무지개다리 건너에서는요, 그 얼굴 표정이요, 풍부합니다. 사람처럼, 네, 너무나 알기가 쉽거든요. 그런데 내년이니? 라는 질문을 했을 때요, 아이 얼굴에서 살며시, 네, 엷은 미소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엷은 미소와 함께 하나의 이미지가 동시에 저에게 왔습니다. 눈이 내리는, 네, 한방, 한방눈이 내리는 이미지가 탁 하고 보였어요. 그래서 내년 십이월에서 내후년 일, 이월 사이라고 저는 전해드릴 것 같아요. 그때가 가장 눈이 많이 올 때이니까요. 네, 한방눈이 올 때이니까. 네, 그래서 저는 저에게 주신 첫 번째 질문, 내년이니, 올해니 또는 내년이니 라는 환생에 대한 질문은요, 내년 십이월에서 내후년 일, 이월 사이, 네, 이렇게 전해드릴 것 같아요. 고마워, 엄마에게 잘 전해줄게. 엄마도 분명 기뻐하실 거야. 네. 저에게 전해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가 가을이 사랑한다고 잘 전해달라고 부탁하셨어 라고, 네, 이 말을 전했습니다. 가을이 대답은 이렇습니다. 알고 있지요. 나를 부르는 진동보다 더 잘 전해오니까요. 그건요, 가슴으로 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왜곡되지 않아요. 정말 순수한 것이라 오해하지도 못해요. 모를 수가 없습니다.
엄마가 나를 기억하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에 기억하는 거랍니다. 그것들은 따로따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의 귀결입니다. 엄마가 나를 부르고, 엄마가 나를 기억하고, 나를 기다리는 이유는 단 하나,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 점을 잘 알고 있지요. 네, 저에게 이렇게 전해주었습니다. 엄마가 사랑한다라고 전해달라고 했을 때요, 아이들은요, 음, 가슴으로 알기 때문에 파장이, 제가 이제 지금 옮겨 적으면서 이거를 이미지적으로 또 받은 거긴 하지만, 엄마가 부른다라는 건 우리는 소리라는 에너지 진동체로 이미지를 부각할 수 있잖아요. 그럼 사랑한다라는 거는 그 에너지는 어떻게 알게 될까요? 소리는 귀지만 사랑하는 어느 기관, 우리 뭐, 네, 어느 신체를 이용해서 알 수 있을까요? 머리요? 지식으로요? 네, 가슴으로, 아이들에게 가슴으로 전해온답니다. 그건 그 가슴으로 전해오는 것들은 왜곡되지 않기 때문에, 순수하기 때문에 절대로 오해할 수 없다 합니다. 그리고 엄마가 나를 기억하고 부르고, 네, 그 모든 것들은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아이들 모두 잘 알고 있다 합니다. 엄마에게 전할 말이 있을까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나도 엄마를 사랑하고 있어요. 엄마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있기 때문이죠. 네, 저는 이렇게 가을이하고 교감을 마쳤습니다. 음, 다음에 교감 또 신청하실 때 또 이제 여러 가지 물어볼 것이 또 생겼네요. 네, 또 교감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무료 교감이니까요. 네, 언제든지 신청해 주시고요. 어, 얼마 전에인가? 네. 아, 무료 교감 신청은 원래 매달 할 수 있어요. 사실 매달 할 수 있는데 지금 신청자들이 많아서 지금 두 달 이상이 걸린 거거든요. 근데 어, 신청을 했는데 미리 신청해서 이렇게 예약을 잡고 싶어 하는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요. 무료 교감은 그렇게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하게 되면은 새로운 분들이 계속 밀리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고요. 교감이 끝나야지만이 바로 또 다음 예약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미리 할 수 있는 건 유료 교감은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요. 무료 교감까지 그렇게 하면 정말 너무 많이 새로운 신청자분들은 날짜가 너무 많이 늘어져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은 좀 약간 차등을 좀 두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